아, 오늘도 즐거운 아침이구만. 아, 구름집이 있으니까 재밌다. <laughs> 그거 참 창피하구만. 얘를 모르겠다. 안녕하세요, 허니입니다. 네, 제가 건축을 엄청 못했는데 드디어 예쁜 집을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보실래요? 저도 인증한 건축집 짜자잔! 별로 안 예쁘죠? 나 마크 건축 잘한다 하시는 분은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 구독하기도 한 번씩 해주고요. 네, 제가 건축을 한번 해봤는데 그나마 이 집이 제일 나아요. 그래서 이 맵 이름이 이쁜 집이고요. 네, 여기에 허전해서 여러가지 집을 해봤습니다. 뭐 집이라기보단 뭐 가게나 그런 걸 해보고, 여긴 가게가 있을 예정이고, 여긴 그냥 제가 운영하는, 그냥 뭐 운영한다기보다 여기서 그냥 쉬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진짜 휴식터고요. 그리고 여기는 요리 하우스입니다. 그래서 꽃을 기르고 있는데요. 여기 상자에 보면 이렇게 막 꽃 기르는 거 이렇게 나오고요. 제가 저번 동안 방송을 안 했는데요. 아, 그런데요. 거기엔 이유가 있어요. 학원 가느라, 학교 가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여러분은 모르실 겁니다. 6시에 학원이 끝나가지고 학년이 올라가면은 뭐 이렇게 힘들잖아요? 아, 그리고 이번에 제가 유튜브 그거 프로필 사진 바꿨어요. 밴드 아바타도 할 거고 그럴 거예요. 그리고 오늘 시험 봤어요. 그래서 힘든데 그래도 뭐 방송이 재밌으니까 재밌어요. 네, 여긴 거실 밥 먹는 곳이에요. 여긴 냉장고 텅 비었어요. 뭐 여기도 그냥 있는 곳이랑, 그리고 여긴 마당으로 연결된 건데, 짜잔. 여기는 연못이 있고요. 여기 나무 있습니다. 벤치도 있고, 여기서 딱 앉아서 책을 이게 바로 <laughs> 이게 나오기가 편해요. 네, 여기로 가면은 계단이 있는데 여기는 아직 빈방이에요. 뭐 연구실로 쓸지 댄스실로 쓸지. 제가 저번에 픽미를 막춤을 해봤잖아요.
이렇게 엎어서 여기다 집어넣고.
거기서 한 거예요. 여기는 그냥 창이에요. 여기는 제 방입니다. 짜잔. 여기 여기 집에 가서 여기 사다리를 올라가서 집 위로 올라가면 아주 피곤합니다. 딱 여기서 별 구경을 가는데 예쁘다. 태양, 달, 태양, 달, 태양, 태양, 태양. <laughs> 어쨌든 여기 위로 올라가면 구름 조각이 있는데 구름이에요. 양털로 만든 구름 같은. 여기 위에다 제가 설치하려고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여러분은 모르실 거예요. 네! 네, 여기 그림집이고요. 여기 안에서는 그냥 뭐 이렇게 제가 꾸며보고 여기서 이렇게 뭐 이렇게 왜 만들었냐면 이걸 하기 위해. 감히 저것들이 내 섬을 침탈하다니! 전쟁을 일으켜! 야! 야! 그래서 놀려고 합니다. 예시를 보여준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놀아가지고 올릴 수도 있어요. 이거 깐 거 아니에요. 네, 제가 만든 거고요. 뭐 만든 거라고 아실 거예요. 제 친구 몇몇은 이거 제가 만든 거 알아요. 여기 뭐 쓸데없는 걸 버리는 쓰레기. 만약에 이런 종이 같은 걸 쓸데없다 그러면 딱 버려요. 자, 여기 텍스처를 해봤는데 나무도 흔들리고 꽃도 예쁜 모양으로 되고 태양도 예쁘고 어떻습니까? 텍스처 하니까 뭔가 예쁘죠? 보세요. 물도 투명해요. 아, 네, 여러분 이거 아무 소리 안 돼요. 여기 원래 섬 있었는데 제가 부셨어요. 초포를 너무 많이 놔둬가지고 치우려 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자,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구독하기와 좋아요 하나씩 주시고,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환희가 만든 집보다 내가 더 잘 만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사진을 찍어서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좋아요를 해주시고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구독도 부탁해요. 잘 되면은 구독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